반대! 반대! Nice nice.
안녕하세요, 홍지뉴입니다. 이번 영상은 로테이션 플레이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메인으로 중간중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주중에 하는 풋살팀에서 동선이 자꾸 겹치길래 이 영상을 한번 일 인칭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로테이션 뿐만 아니라 포지션마다 상황 별 설명도 있으니까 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오케이, 수비 봐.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오른쪽, 오른쪽만, 오른쪽만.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사이드 봐, 사이드 봐. 자. Nice, nice. 해결! 집중해, 집중해. 형 거. 오케이. 가운데만 못 오게 하면 돼, 가운데만. 오케이. 주고, 뒤로, 오케이. 오른쪽 벌려, 형. 천천히 형, 앞에. 형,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오케이. 뒤로 해도 돼. 오케이. 왼쪽, 바빠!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다시 뒤로. 반대, 반대!
Nice nice. 아, 계속 바, 계속 바꾸는 거야.
그냥 냅다 뛰면 당대.
Good good. 왼쪽. Nice. Nice.
한 명씩.
아, 까비 까비.
가운데 가운데.
우와! 해결! 까비! 아, nice! Nice, nice. Nice! 아, nice! 왼쪽, 왼쪽 봐, 왼쪽 봐. Good! 해결, 해결, 해결! Nice! 아, nice! 아, 경국이 얻어 걸린 것 같은데? <laughs>